위클리 위스키 스물일곱 번째 tasting note입니다. 오늘은 템플턴 십 년 숙성 라이 위스키를 tasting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템플턴 증류소는 미국 아이오와주의 템플턴에서 기원을 둔 위스키 브랜드로 금주법 시대에 불법으로 만들어졌던 위스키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브랜드입니다. 금주법 시대의 템플턴 증류소는 불법적으로 위스키를 생산하는 증류소로 유명했었습니다. 위스키의 맛이 좋아 뉴욕, 시카고에서 마피아와 알카포네와 같은 범죄 조직에게도 사랑받았습니다. 금주법이 끝난 후 템플턴 위스키의 불법 증류는 중단되었고 브랜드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이천일 년 스콧 부시와 키스 커크호프 이 두 사람은 템플턴의 역사적 유산의 영감을 받아 지금의 템플턴 위스키 브랜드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 첫 출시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템플턴은 아이오와에서 생산된 위스키라는 점을 강조하며 마케팅했지만 실제로는 엠지피에서 생산된 원액을 블렌딩하고 병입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소비자들 사이에서 과장 광고라는 이유로 소송을 당하게 됩니다. 이후 아이오와 스타일 라이 위스키라는 표현으로 변경되었으며 엠지피 원액을 사용한다고 명확히 공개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템플턴은 아이오와주 템플턴 마을에 자체 증류 시설을 건설하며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강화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템플턴에서 증류 및 숙성 과정을 모두 거친 첫 번째 버번 위스키가 출시되었습니다. 아직까지는 대부분의 위스키는 엠지피의 원액을 사용하고 있지만 점차 자체 증류한 제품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오늘 tasting할 bottle은 십 년 숙성된 라이 위스키이고요. 알코올 도수는 오십이 도입니다. 가격은 백 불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bottle은 엠지피 원액으로 구십오 퍼센트 호밀 그리고 오 퍼센트의 몰트로 만들어졌습니다. 오픈한 지는 대략 오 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오픈하고 생각보다 아쉬운 점이 많아 많이 마시지 않은 bottle 중 하나입니다. 시간이 제법 지났는데 좀 안정화가 되었을지 한번 tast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는 조금 진한 브라운 컬러를 보여줍니다. 향에서의 첫 느낌은 달콤한 바나나 향이 제일 먼저 느껴집니다. 처음 오픈했을 때보다 매운 향이 많이 사라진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뒤에서 엠지피 라이 위스키에서 느낄 수 있는 매콤하면서 화사한 풀향기가 바로 올라옵니다. 오늘 향을 맡아보니 향이 꽤 좋습니다. 역시 라이는 어느 정도의 안정화가 필요한 듯합니다. 그리고 달달한 카라멜과 메이플 시럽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십 년 숙성이라 그런지 뒤로 갈수록 은은하게 오크향이 깔려 있습니다. 헤이즐넛 같은 견과류의 느낌도 있습니다. 향이 좋긴 하지만 뭔가 아쉬운 점이 남습니다. 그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palate의 첫 느낌은 매운맛은 제법 많이 사라지고 오크향이 많이 느껴집니다. 토스팅된 나무향이 은은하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바닐라와 카라멜, 흑설탕의 달달한 맛들이 주를 이룹니다. 제가 좋아하는 라이 위스키의 청량감 또는 화사한 꽃향기보다는 좀 무거운 듯한 나무향이 많이 느껴지는 듯합니다. 한 잔 마시고 코로 숨을 내쉬면 나무향과 메이플 시럽의 단향이 느껴집니다. 텍스처는 크리미하면서도 무거운 느낌을 줍니다. 어떻게 보면 버번의 느낌이 좀 더 느껴지는 듯합니다.
Finish는 중간 정도로 느낄 수 있고요. 살짝의 다크 초콜릿의 쌉쌀한 맛이 입안에 남습니다. 생각보다 매운 향은 오픈한 지 시간이 지나서 그런지 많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십 년 숙성의 엠지피 라이위스키라 많이 기대하고 구입을 했지만 아쉬움이 많이 남는 bottle이라 생각됩니다. 가격도 싸지 않은 부분은 아쉽게 다가옵니다. On the rock으로 마시면 어떨지 궁금해지는 bottle입니다. 그러면 오늘 tasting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tasting으로 찾아오겠습니다.